안녕하십니까, 다니엘쿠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정보는 해외에서 job을 구할 때 세 가지를 유의해서 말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job searching을 가졌는데요. 제가 브룸에서 지금 살고 있는데 브룸에서 이제 job을 구하기 위해서 오늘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곳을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로 간 곳은, 아, 첫 번째부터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 이제 리조트와 그리고 레스토랑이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 하셔야 될 거는 리셉션에 가서 매니저가 있냐고 묻지 마세요. 이게 약간 상황에 따라 다 다른데 보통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거는 이제 리셉션 가면은 매니저가 있냐고 바로 묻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묻기보다는 만약에 이제 뭐 리조트나 이런 약간 규모 있는 곳에 갔을 때는 그 사람한테 바로 물으면서 매니저 있냐고 묻기보다는 다양한 접근법을 활용하세요. 여러분들의 영어도 물론 중요하지만 바로 매니저가 있냐, job 정보 있냐, 바로 이렇게 묻기보다는 이제 다양하게 그 예를 들어서 리조트라면은 리조트를 먼저 칭찬을 하는 걸 하세요. 제가 오늘 간 곳 중 한 곳에 갔을 때 바로 그 발리 같은 발리를 본딴 그런 발리 리조트 어쩌고 저쩌고였거든요. 리조트 이름이. 그래서 "Wow, this this shape is a little different" 이렇게 하면서 되게 다르다면서, 그 형태가 다르다면서 되게 칭찬하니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발리를 막 본따서 만들었냐 이렇게 하니까 또 좋아하는 분위기더라고요. 그래서 그 리셉션을 먼저 갔을 때 그 매니저가 있냐고 묻기보다는 좀 이제 다양한 칭찬을 먼저 해주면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리셉션에 갔을 때 매니저 있냐고 묻지 말고, 두 번째는 다양한 정보들을 활용하세요. 그러니까 어 이제 접근법을 처음 할 때 다양하게 얘기를 하는 걸로 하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페이스북 지역 정보글을 활용하세요. 그 페이스북 지역 정보글은 정말 이제 호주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정보들이 되게 많아요, 온라인에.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이제 갔을 발리 그 리조트에서 갔을 때 또 직원분이 진짜 아, 거기는 되게 저를 뽑아주고 싶어 했는데 아예 job을 job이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대신에 이제 그 페이스북 그런 정보구를 알려주면서 여기를 통해서 지원해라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가지고 그런 정보들을 알게 됐고, 그래서 페이스북을 찾은 결과 어떤 레스토랑에 이제 잡을 구한다는 소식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글로 가서 지금 잡을 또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페이스북 정보구를 활용하면 또 다양한 구직 정보들과 야- 다양한 정보들을 얻을 수 있으니까 그런 활용을 꼭 하세요. 네. 그러면 오늘의 그런 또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뿅!